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건성기자가 만난 사람들입니다. 네, 박기사 오늘은요, 그 이천이 서산시의회 의원으로서 그 시작하셔서 시민들 곁에서 그 시민들의 그 작은 소리에도 귀 기울이며 열심히 발로 뛰면서 의정활동을 해오시던 분입니다. 아, 이제는 그 서산시의회 의원 두 번을 연임하시고 그리고 충남도의회에서 좀 더 큰 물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예, 충남도의회 박상무 의원 모시고 또 오늘 또 진솔한 이야기 시작해볼까 합니다. 예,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맨날 그 의회에서만 뵙다가 이렇게 <laughs> 이 자리에서 보니까 상당히 또 감회가 다른데, 그 서산시 의회 의원을 두 번이나 하시고 이제 충남도의회 의원으로서 활동을 하시는데 시의회 의원하고 도의회 의원하고 좀 활동 범위가 좀 틀려지셨잖아요. 어떠세요, 요즘에?
예, 우선 어, 이렇게 어, 한 자리에서 만나 뵙게 돼서 하여튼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면서 어, 말씀 주신 대로 아, 시의원을 두 번 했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이번에 어, 도의원으로 어, 당선시켜 주셔서 아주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어, 드립니다. 아, 시의원을 할 때는 우리 서산 시와 시민과 늘 어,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어, 서로 어, 부딪히면서 서로 또 얼굴 마주보면서 손잡으면서 활동을 했습니다. 어, 뭐 가정살림 하나하나까지 또 지역 어느 곳도 어, 다 알 수 있고 참 만나고 어, 그런 의정활동을 통해서 어, 우리 시와 시민을 잘 알게 됐고, 이번에 또 도의원을 시켜주심으로써 어, 우리 십육 개 시군 그리고 이백만이 넘는 우리 도민들과 함께 어, 도를 걱정하고 또 도민들의 또 삶의 질 향상을 같이 고민해보는 그런 조금은 좀 더 범위가 넓어진 그런 도살림살이 또 도민들의 또 삶의 질을 향상을 위한 노력을 하게 되는 그런 조금은 더 광의적으로 넓어진 그런 의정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뭐 일단 뭐 첫 질문은 뭐 간단하게 워밍업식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으니까 한잔 하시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더 <laughs> 들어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 딸 때, 아, 요즘 진짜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그 따는 소리가 저
아이고, 아, 좋습니다. <laughs> 아이고, 무슨 말씀.
이제 <laughs> 되면
아이고, 제가 한 잔 올리겠습니다.
아, 그, 예, 일단 한잔 하시고요.
예, 예. 하여튼 반갑습니다.
그 여기 자주 오시죠?
아, 예, 뭐, 어, 뭐, 가까운 곳이고, 예. 또, 여기 또 대표이사 되시는 분도 또 잘 알고, <laughs> 예, 예.
아, 아, 음식이 깔끔하니 이게 아구찜을 저희 엄마가 참 잘하시거든요.
어,
그래서
글쎄, 음식 솜씨 하면은, 어, 저희 엄마, 김춘분 여사도 잘하십니다.
네.
예. 저희 엄마도 아주 음식 솜씨가 아주, 예, 대단하십니다.
네. 근데 이제 의원님 프로필을 보니까 이대 독자세요. 근데 솔직히 군대를 현역 갔다 오셨다고요? 근데 그때 당시엔 이대 독자 이 정도 되면은 좀 짧게 출퇴근하는 데로 갔다 오셨나요?
예, 맞습니다. 그, 그때 당시는 이대 독자는, 어, 방위 육 개월이라고 그래서, 어, 뭐, 병무청에서 그렇게, 어, 이대 독자부터는 방위 육 개월로 돼 있습니다.
예. 예.
근데 그때 당시 이제 팔십 년도 우리나라, 아, 제가 이제 대학교 이 학년을 마치는 무렵, 우리나라 이제 그 십이 십이 사태라든지 그 전두환 정권의 그 군사 정권이 들어서면서 많은 혼란의 시기가 있었습니다.
예.
대학 생활도 그랬고, 또 전체적으로 그 민주화 과정에서 또 젊은이로서 고민도 많았고, 그리고 또 제가 그동안 살아오는 거에 대해서 조금은 스스로 불만도 있고, 어, 뭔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소위 그때는 좀 군대도 좀 빼는 그런 막 경향도 있었습니다만은 제가 마음 단단히 먹고 남자는 군대를 갔다 와야 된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부모님이라든지 주변에서 만류를 뿌리치고 제가 현역으로, 현역으로 입대를 했습니다.
음. 군대 가셔서 현역으로 입대하셔가지고 이거 하나는 배운 것 같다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제가 또 마침 짧은 군대 생활했지만 그 디엠제트라고 그래서 비무장지대에 근무를 하게 됐어요.
예. 예.
그 소위 일사단이라고 제가 근무를 했는데 거기는, 어, 철마는 달리고 싶다 그래가지고 옛날 그 삼팔선 그 내로 북측으로 이 킬로미터, 남측으로 이 킬로미터 그 내는 비무장지대라고 그래서 그거는 민간인이 살지 않습니다.
음. 아. 예. 예.
그 안에서 이제 근무를 하게 됐는데 정말 거기에서, 어, 혼자, 어, 낮에 보초를 서면서 또 밤에 또, 어, 뭐 간첩이라든지 적군들, 어, 동태를 살피는 그런 야간 경계를 하면서 혼자 있다라는, 또 정말 내가 그 사회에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또 나름대로, 어, 참 부모님도 좀 생각해 보게 되고 그리운 분들에 대한 아주 고마운 마음도 한번 가져보는 그런 개인적으로 아주 소중한 기회였습니다.
음. 네, 이제 뭐 저희 지난번부터 준비한 코너가 있습니다.
우리들 인생은 한 권의 책과 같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간다는 건 매일매일 한 페이지의 책을 써나간 것과 같다는 것인데요. 때론 희망의 노래가 흐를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또 절망의 노래가 흐를 때도 있습니다. 과연 박상무 의원의 인생 속에 어떤 명장면들이 있는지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박 기사의 새로운 코너, 내 인생의 명장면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예, 저희가 야심차게 또 차트를 준비했습니다. 되게 어색한데요. 꽃도 있고, 예, 되게 나름 성심성의껏 만들었습니다.
<laughs>
자, 내 인생의 명장면 첫 번째. 그, 지난번보단 조금 신경을 쓴 것 같은데요. 네, 안정된 생활에 사표를 던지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의원님?
아, 그거는, 음, 제가 대학교 졸업하고, 어, 당시로서는 대기업인, 어, 자동차 회사에 입사를 해가지고, 어, 제가 십구 년 칠 개월을 근무했습니다.
예. 예.
근 이십 년을, 어, 기업에서 직장 생활을 했는데, 어, 지역을 위해서 일해보고 싶어서, 어, 당시는 좀 직책도 괜찮았고, 어, 또 한 이십 년 대기업에서 근무하다 보니까 아마 월급도 많은 액수를 사실은 받았는데, 아, 지역을 위한 일을 하고 싶고 우리 시와 시민을 위해서 일하고 싶어서 과감하게 사표를 냈습니다.
예. 음. 예. 어,
예, 많이들, 많이들 <laughs> 아마 놀래켜 드렸나 봅니다. 예.
한 이십 년 정도면은 연봉이 꽤 짭짤했을 텐데, 제가 또 잠시 조사해본 바로는 대액 자동차에 근무하시면서 최연소 지점장, 그리고 전국 최고의 지점으로 만드셨다고 하는데, 저도 사실 직장 생활하면서 좀 그 비결을 좀 듣고 싶은데요. <laughs> 어떻게 그렇게 최연소 지점장까지 하시고 또 그 지점장 하시면서도 전국 최고의 지점을 만드셨다는데 어떻게 비결이 있어요?
아, 뭐 특별한 비결이라기보다도, 어, 제가, 어, 지역에서, 어, 지점장을 하게 됐습니다.
예.
어, 물론 처음에는, 어, 우리, 어, 자동차 회사의 최일선에서부터 영업 현장에서 생활하면서 제가, 어, 나중에는, 어, 최연소 전국에서 지점장을 하게 됐어요.
예. 예.
어, 서른일곱 살에 아마 지점장을 했던 것 같은데, 어, 그때 당시는 우리 이 서산 지점이 아마 전국에서 알아주는 그런 아주, 어, 지점이 됐는데, 그거는 제가 잘했다기보다도 그때 당시 우리 같이 근무했던 우리 직원분들께서 열심히도 하고 또 전국 최고를 한번 만들어보는 그런 의지와 그 노력을 통해서, 어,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이 근무했던 직원들이, 어, 우리 서산 지점이 전국 최우수 지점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전국 일 등을 하다 보니까 특진을 하게 돼서 아주 그냥, 어, 진급도 빨랐고 또 저보다 우리 직원들이 월급도 더 많이 받는 그런 직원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음. 예. 음. 예. 이런 상사분을 좀 만나야 되는데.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가겠습니다.
좀, 좀 살살 좀 떨어질 수 있는 것 좀 어떻게. 예, 제가, 예, 두 번째, 기쁨과 슬픔이 함께한 날. 어떤 내용이에요, 이건 또?
어, 기쁨과 슬픔이 함께한 날, 어, 저에게는 어, 팔십오 년도에 제가 어, 결혼을 했습니다.
예. 예.
그날 사실은 또 저로서는 개인적으로 가장 어, 기쁜 날이고 어, 의미 있는 날입니다만은 또 그날 또 어, 아버님이 어, 또 음, 병환으로 쓰러지시는 그런 날이 어, 저에게는 어, 글쎄 기쁨과 슬픔이 함께한 날로 그렇게 어, 기억이 됩니다.
예. 아, 아. 그러면 원래 지병은 있으셨었고요.
그 아버님께서는 어, 지병이 있으셨는데 그것을 누구한테도 얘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예. 음.
아, 그때 당시 이제 속이 좀 음, 불편하다고 그러시면서 어, 모 제약회사 약을 어, 드시면서 속이 좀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돼서 그런다고 그러시면서 그 약을 많이 복용하셨는데 그때 저는 그래서 좀 불편하신가 보다, 그래도 좀 참을만 하신가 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것이 사실은 이제 어, 위암이었습니다.
예. 음. 예.
위암이었는데 어, 정확히 그 아버지께서는 말씀을 안 하셨기 때문에 어, 저희 가족들에게는 알리지 않고 단지 본인은 내 상태가 안 좋다라는 걸 어, 알으셨나 봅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어, 하나뿐이 없는 아들 결혼시켜야 되겠다.
예.
그리고 어, 며느리 내 손으로 어, 며느리를 어, 선택해서 장가까지 들여보내야겠다는 그런 아마 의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그 결혼식은 사실 결혼이라는 게 인생에 있어서 가장 즐거운 날이고 행복한 날이잖아요.
정말 예.
근데 딱 아버님께서 그렇게 쓰러지시고 이랬을 때 뭐 신혼여행은 뭐 꿈도 못 꾸시겠고.
예, 예, 맞습니다. 그 결혼을 그렇게 서둘러 주시고 아주 저 세상에서 최고 아주 그냥 어, 아주 좋은 또 멋진 음, 아주 최고의 <laughs> 여인이라고 하면서 어, 결혼을 물론 음, 하게 조금은 서둘르셨습니다만은 그것이 결국은 그 아버지 본인으로서는 어, 막 뭔가 그 내 병은 내가 안다라, 어, 빨리 아들 결혼시켜줘야 되겠다라는 어, 그런 쪽으로 상당히 좀 집착하지 않으셨나, 그렇게 그래서 서두르지 않으셨나, 결국은 그렇게 생각이
예. 음. 음.
This is the way you left me, I'm not pretending.
됩니다.
No hope, no love, no glory, no happy ending. This is the way that we love, like it's forever. Then live the rest of our life, but not together.
Wake up in the morning, stumble on my life. Can't get no love without sacrifice.
한잔 하시죠.
아이고, 예, 예.
말씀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빠져드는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무슨. <laughs>
<laughs> 예.
우리만 먹어서 미안해요.
네.
같이 한 잔씩 해야 되는데. <laughs>
<laughs> 자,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아, 예. 좀 떨어졌네요. <laughs> 서산시 의원 초선 당선입니다.
어, 예.
서산시의회 의원으로서 이제 그때 당시에 이천이 년도죠?
예, 예, 이천이 년도입니다.
무투표로 당선되셨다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렇게 원하시던 일이 되게 쉽게 이루어지셨어요.
아, 예, 예. 예, 예.
그때 기분 어떠셨어요?
아, 예. 맞습니다. 그 이천이 년도에, 음, 지방의원 선거에서, 어, 저희 지역에서 저는 이제 회사를 사표내고, 어, 지역에서 의정활동을 해야 되겠다. 우리, 어, 시와 시민을 위한 활동을 해야 되겠다고 사표를 내고, 어, 왔는데, 어, 그 다음에 지방선거가 있었는데, 어, 저는 이제 후보로 입후보했는데, 참 저희 선배님들 또, 어, 의정활동을 하시던 의장님도 하셨고, 또 시의원 경험을 하셨던 분들, 또, 어, 몇 년 동안을, 어, 시의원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셨던, 준비해 주신 모든 그 가까운 저희 참 선배님, 또, 어, 또 뭐 형님들, 또 이분들께서 다 양보해 주셔가지고 제가 처음 시의원에 입후보했는데 막, 어, 무투표 당선을 했습니다.
네.
그거는 정말, 어, 그 고마움, 또 그렇게, 어, 아껴주신 부분에 대해서 늘 아주 감사한 마음을 가슴에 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 사 대째 전국에서 아마 처음 나와서 이렇게 무투표 당선한 거는 박상무 뿐이 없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네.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도에는 이제 서산시장 재선거에도 출마하셨어요. 어떤 계기로 출마하신 거예요?
그 이천칠 년도에는 서산의 그, 어, 선거법 위반으로 그 시장이 요구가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정말, 어, 우리 지역을 위한 정말 결단을, 용단을 내리고 우리, 어, 시민들을 위한, 어, 또 시를 위한, 어, 분명한 입장을 좀 보여드려야 되겠다 해서 제가 이천칠 년도에 시장 선거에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네. 음, 음, 떨어졌죠?
<laughs> 아유, 예.
<laughs>
아이고, 어, 많이들 성원해 주시고, 어, 도와주시고, 어, 정말, 어, 아껴주셨는데, 아, 제가 좀 부족한 관계로, 어, 제가 <laughs> 더 열심히 한번 해보라는 그런 아주 우리 시민들의 아주 그냥 고마운 그런 성원과 또 당선은 못했습니다만은 정말 많이 격려해 주셨습니다.
음, 네. 예.
그 마음을 늘 아주 가슴속 깊이 아주 감사한 마음으로 갖고 있습니다.
근데 참 궁금한 게요.
의원이라는 직이 정치를 한다라는 게 나와 내 가족은 거의 버리는 거잖아요. 사모님께 많이 미안하시죠?
아, 정말 미안하죠.
네.
어, 제가 직장을, 어, 사표를 낸 이후로는 경제적인 도움이나, 어, 또 가정의 가장으로서 역할을 솔직히 못했습니다.
음.
물론 이제, 어, 집사람을 많이 설득을 해서 이제, 어, 지역을 위해서 일하겠다라는 승낙은, 어, 수년에 걸쳐서 얻어냈지만 결국은 그래도, 어, 애들이 셋이고 뭐 할머니까지 계셨고 엄마, 그 집안 그 살림을 사실은 집사람이 다 맡아서 해줬습니다.
네. 네.
아주 아, 대단한, 음, 참, 어, 어, 멋진 유춘자씨입니다.
네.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미안했던 얘기, 그리고 꼭 사랑한다는 얘기를 말씀으로 꼭 해주세요.
예.
카메라 보시고 사모님께 영상 편지 한번 띄워주시죠.
<laughs> 아, 이거, 예. <laughs> 참, 음. 어, 집사람 고맙습니다. 어, 저의 모든 자리를 정말 다, 어, 맡아서, 어, 여인으로서, 여자로서, 어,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하여튼 고마운 또, 어, 정말 미안한 마음도 있지만 고맙다는 말씀 드리면서, 어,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근데, 예. 형, 그리고 이제 앞으로 <clears throat> 의원님께서 이제 노후도 설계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도의원을 하시면서도 이제 계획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앞으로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무엇을 하든 저는 지금 우리 시민들한테, 어, 우리 주민들한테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벌써 시의원을 어, 두 번씩이나 당선시켜 주시고 또, 어, 지난번에 또 시장 선거에 출마했을 때 많이 또 그렇게 성원해 주셨고 이번에 또 더 넓은 데 가서 의정활동을 해보라고 도의원을 당선시켜 주셔가지고 그 도와주시고 또 저를 그렇게 성원해 주신 그 우리 시민들, 내 고장 서산시를 위해서 정말 무엇을 해야 되나, 내가 정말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은 아무 사심 없이 아무 조건도 이유도 없이 정말 그 신세 진 것을 좀 갚아야 되겠다. 갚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은 언제든지 무엇도 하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어, 노력하겠습니다. 그것이 사실은 제가 할 수 있는 어, 제 최선의 방법이고 또 제가 또 그렇게 어, 그동안 도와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정말 갚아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오늘 아마 조금 갚으실 일이 있으실 것 같아요.
<laughs>
그 제가 원래 이게 끝질문으로 가려고 그랬는데요. 의원님께서 이제 서산 시민 여러분들께서 많은 지지와 사랑을 보내주시면서 거기에 대해 이제 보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저희 시민 여러분들께 잠시만에 잠깐의 그 즐거움을 좀 주기 위해서 어, 좀 좋아하시는 노래 뭐 있으세요?
아, 왜 갑자기 또 노래? <laughs> 아니, 아, 노래는 어, 제가 제일 어, 잘 어, 자주 불렀던 노래는 그 라이너스의 연입니다.
예. 네.
라이너스의 연. 라이너스의 연.
연은 들어본 것 같은데.
예, 그 대학가요제 라이너스의 연인데 제가 또 그거는 조금 또 괜히 또 수준 높은 척 하는 것 같아가지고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우리 저 어울릴 때는 어, 마음이 고와 여자지 남진의 그 노래를 또 제가 또 자주 합니다.
예. 아, 예. 예. 아. 자, 하나, 둘, 셋, 넷.
새빨간 눈동자의 아가씨, 겉으론 거만한 것 같아도 마음이 비단같이 고와서 정말로 나는 반했네. 마음이 고와야 할 여자지, 얼굴만 예쁘다고 여자냐, 한 번만 마음 주면 변치 않는 여자가 정말 여자지.
아.
아이고, 이거는 없던 건데 좀 고상한 거 할 거 그랬네.
뭐 어떤 건, 어떤 거 뭐 있던 거 한다 하셨나요?
<laughs> 가곡으로 해야 되나?
<laughs> 그, 의원님 뵈면은 진짜 그런 생각이 나요.
아이고.
왜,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국민 정치인.
하하.
아, 이거 또 없는 얘기를 또, 박건상,
<laughs> 또 너무 또 이거, 이거 또 아주, 아이고 또 거창하네.
박기사 어록에 또 남은.
<laughs> 아이고, 너무 거, 과창이고요.
<laughs> 그 국민 정치인이라는 게, 뭐 어디에, 중앙에서, 중앙에서 정치를 하신 분들처럼 뭐, 확 이렇게 언변이 뛰어나거나, 뭐 정치력이 뛰어나거나, 이런 것보다 그냥 진짜 내 주변의 이웃을 챙기면서 그걸 가장 크게 생각하시는 이게 진짜 정치가 아닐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그냥 생활 정치인.
예.
그냥 나는 나대로 살고, 우리 또 주변은 농사 짓는 분, 또 뭐 또 자영업 하는 분, 또 부동산 하시는 분, 또 뭐 직장.
네.
그냥 자기 나름대로 살면서 자기 역할이 있다 이거죠. 그분들에 대해서 나는 그 초심이라는 거, 우리 정치인들이 정말 얘기하는 초심. 나는 그들에게 거만하고 싶지가 절대 않습니다. 우리 주민들, 이웃들, 시민들에게 거만하고 싶은 마음은 추호도 없고, 당지 그러나 조금은 이제 거만 떠는 사람들, 권력이라든지 돈이라든지 힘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절대 나는 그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굽힐 이유가 없고, 서로 똑같은 동등한 조건으로 가는 건 좋지만 너무 오버하는 거에 대해서는 내가 이제 거부하니까, 내가 싫으니까.
네. 네. 음.
그 참 여담 같습니다만은 그런 그 마음을 어떻게 그렇다고 해서 뭐 써붙이다 할 수 없고 나는 이런 놈이라고 알아달라고 할 수는 없고, 개인적으로 내가 그냥 그 소신을 가지고 있는 거는 이게 소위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배지라는 게 있잖아요.
네,
나는, 어, 나는 배지를 나는 안 차겠다. 근데 좀 이거는 높아 보이고 조금은 거만해 보일 수가 있고 또 조금은 야 우리하고 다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우선은 내가 모든 걸 그냥 뭐 버린다고 뭐 너무 거창하지만 그냥 편하게 같이 서로 어우러져야 된다라는 개념으로 내 시의원 두 번 하면서 또 도의원 하면서 사실은 배지를 한 번도 안 찼습니다.
네, 음, 네,
그거는 내 소신이고 그냥 내 나름대로의 그냥 약속이야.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걸 또 비웃을 수도 있고, 야, 뭐, 좀 그거를 좀 거만하게 볼 수도 있는데, 그냥 내 스스로 그냥 겸손하게 살고 싶다.
음, 네,
내가 특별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내 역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그들과 누구하고도 똑같은 그냥 조건, 같은 사람이다라는 그냥 그런 마음으로 하고 싶고, 근데 어떤 기회라도 무엇이라도 주어지면 정말 사심 없이 그냥 <laughs> 열심히 하고 싶고, 그냥 최선을 다하겠다 하는 그런 그냥 단순한 거예요.
예, 예,
이건 복잡한 것도 아니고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가장 평범한 사람의 그냥 생각.
예,
내가 평범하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살고 싶다. 또 그렇게 역할을 하고 싶다라는 사실 그런 마음입니다. 알아달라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그냥 하고 싶고 앞으로 할 것이고 그, 그런 나의 어떤 개인적인 어떤 그 인생을 막 그렇게 어, 포커스를 맞추고 그런 길을 가려고 그냥 합니다.
네. 아, 근데 진짜 오늘 참 제가 밖에서 하면서 많이 배우는데 오늘도 참 많이 배우고 갑니다. 의원님 진짜 오늘 지금까지 말씀 네, 감사했습니다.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예.
어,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제가 만나봤던 박상무 의원. 참 그 의원 정치를 한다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은 뭐 대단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민 정치, 진짜 국민 정치인, 생활 정치인처럼 우리 이웃에서 내 이웃을 먼저 보고 내 가족을, 아니 내 이웃과 내 지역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정치인인 것 같습니다. 뭐 크게 뭐 나라를 위해서 지역을 위해서 큰 거를 할, 뭐 할 수 있는 그런 하기 위한 그런 것들을 하시는 건 아니고요. 그냥 내 이웃을 조금씩 챙기면서 우리가 보통 국민들이 생각하는 거, 그런 것들을 실천하고 계신 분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밖에서는 여기까지고요. 예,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뭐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재밌게 즐거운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